President Trump addressing the alleged retribution against his political opponents in his first CBS interview since the Bari Weiss takeover and since settling a lawsuit with the network.
James Comey, John Bolton, Letitia James were all recently indicted. There's a pattern to these names. They're all public figures who have publicly denounced you. Is it political retribution?
You know what? You know who got indicted?
때로는 기관의 일상적인 운영이 눈에 띄게 변화하는 순간들이 있다. 특정 사건에서는 명시된 내용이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패턴이 깨지는 것이 주목을 받는다. 바로 이런 종류의 사건에서 중요한 제도적 신호들이 관찰되기 시작한다. 2025년 12월 5일 Fox News의 황금 시간대 생방송 중 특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방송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인터뷰를 답변 도중 갑작스럽게 중단하고 긴급 광고 시간으로 전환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진행자는 기술적 문제로 중단했다고 설명했지만 내부 보고와 언론 조사에 따르면 당시 트럼프의 발언 내용에 대해 방송사 법무팀의 직접적인 지시에 따라 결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통령은 판사와 군 장교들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며 그들에게 뇌물수수 및 쿠데타 음모와 같은 중범죄를 저질렀다고 주장했으나 어떠한 증거나 개인적 의견의 유보도 제시하지 않았다. 이 사건의 영향은 방송 중단에 그치지 않았다. 이는 수년간 트럼프 대통령의 주요 동맹이었던 방송사와의 관계에 전환점을 마련했다. 그때까지 인터뷰는 평소와 다름없이 진행됐다. 경제, 의회 선거, 공화당 내 분쟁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다. 트럼프는 야당 비판과 자신의 행정부에 대한 찬사를 오가며 특유의 수사법으로 답변했다. 그러나 자신이 직면한 소송에 대해 질문을 받자 그의 어조는 눈에 띄게 변했다. 그는 더 빨리 말하기 시작했고 짜증스러운 기색을 보이며 공직자들을 직접 언급하며 그들에게 범죄 행위를 돌리고 처벌을 요구했다. 상황을 위태롭게 만든 것은 발언 내용뿐만 아니라 그것이 제시된 방식, 즉 반박의 여지 없이 확립된 진실인 양 제시된 방식이었다. CBS와 CNN의 조사에 따르면 바로 이 순간 방송사 변호사들이 스튜디오 기술팀과 직접 연락하여 생방송 중단을 결정했다.
프로그램 제작 관계자들은 폭스 방송국 통제실 분위기가 경계 상태에 빠졌다고 전했다. 제작진은 진행자에게 인터뷰 방향을 전환하라고 신호를 보냈지만 트럼프는 계속해서 비난을 강화했다. 그는 연방 판사가 국제 뇌물을 받았다고 언급하며 구체적인 날짜와 금액까지 제시했다. 이어 현역 장군이 민주당 의원들과 공모해 자신의 정책을 방해했다고 주장하며 관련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군사재판소 설립을 제안했다. 데일리 비스트 팀이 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법률팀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급히 전화가 걸려왔고 명령은 분명했다. 방송사가 새로운 법적 위험에 노출되기 전에 신호를 끊으라는 것이었다. 중단은 갑작스럽게 이루어졌다. 오디오는 문장 중간에 끊겼고 화면은 계획된 전환 없이 광고로 넘어갔다. 방송이 재개되자 진행자는 기술적 문제로 인터뷰가 조기에 종료됐다고 시청자에게 알렸다. 이 설명은 주의 깊은 시청자들을 설득하지 못했고 소셜미디어는 모니터링 기관들이 포착한 방송 내용의 일부가 다양한 해석과 함께 재전송되며 빠르게 도배됐다. 트럼프 측 팀은 방송사를 검열과 배신으로 비난하며 대응했다. 공식 성명에서 그의 보좌진은 폭스가 진실에 반하는 이익에 굴복하고 있다고 주장했으며 트럼프는 트루스 소셜 플랫폼에 게시한 글에서 방송사가 부패로부터 미국 국민을 여전히 지키는 유일한 목소리를 침묵시키고 있다고 비난했다. 이러한 공개적 갈등은 사건의 새로운 차원을 더했다. 역사적으로 트럼프에게 특혜를 제공해온 Fox News, 다른 매체들이 편집 제한을 도입했을 때조차 그는 항상 우대받았다. 그러나 이제는 자사 시청자들과의 신뢰 위기 중심에 서게 되었다. 방송사가 차단 후 첫 48시간 동안 침묵을 지키면서 압박은 더욱 커졌다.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자 해당 방송사의 논평가와 진행자들은 공개적으로 의문을 받기 시작했고 경쟁사들은 이 공백을 이용해 불만스러운 시청자들을 끌어모았다. 국회에서는 공화당 의원들이 입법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이동 중 기자들의 질문을 받았다. 다수는 논평을 거부했고 일부는 이 사건을 대통령의 전형적인 감정적 과열 상태로 축소했다. 반면 민주당 의원들과 법률 전문가들은 이번 편집 결정이 전례 없는 성격임을 강조했다. 법적 사유로 대통령 관련 생방송을 중단한 것은 제도적 경고로 받아들여졌다. 커뮤니케이션 법 전문가들은 법원의 해석에 따라 발언 내용이 부분적이더라도 공직자에 대한 직접적 명예훼손 또는 간접적 폭력 선동으로 해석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중단 조치가 지난 몇 년간 특히 제도적 마모가 심했던 시기에 트럼프를 가장 꾸준히 옹호해온 방송사에서 나왔다는 사실은 한계를 넘었다는 해석에 기여했다.
You don't hand matches to an arsonist, and you don't give power to an
이 사건은 기술적 정당화로 마무리되기보다는 표현의 자유, 편집 책임, 그리고 높은 동원력을 가진 정치 지도자들의 공개 발언이 초래하는 제도적 결과 사이의 경계에 대한 새로운 의문들을 불러일으켰다. 미국 정치를 주시하며 최근 사건들을 제도 운영과 연결해 분석하는 내용을 원하신다면 구독하세요. 본 채널은 논쟁 중인 주제들에 대한 맥락, 명확성, 지속적인 추적을 제공합니다. Fox News가 도널드 트럼프와의 생방송 인터뷰를 중단한 결정은 제도적 공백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는 대통령과 보수 진영의 주요 행위자들, 언론 매체, 정당 지도부, 법적 구조 등 간의 관계 재편이라는 더 광범위한 과정의 일부다. 이들 구조는 과거 그의 수사 수치를 수용하는 완충지대 역할을 해왔다. 2020년 선거 이후 근거 없는 선거 사기 주장과 잇따른 조사로 특징 지어지는 상황에서 트럼프는 이념적으로 가깝지만 무조건적인 연대의 정치적 법적 비용을 평가하기 시작한 세력들 내부의 점진적인 저항에 직면하게 되었다. 이러한 맥락에서 Fox News의 반응은 고립된 행위가 아니라 이전에 그를 둘러싸고 있던 관용의 영역을 변화시킨 제도적 요인들의 수렴 과정의 일부로 이해되어야 한다. 이러한 변화의 가장 상징적인 사례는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즈가 Fox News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으로 2023년 4월 7억 8,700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배상금 합의로 종결되었다. 이 소송은 방송사가 투표 조작에 대한 허위 주장을 보도함으로써 해당 기업에 대한 명예훼손에 직접적으로 기여했다는 혐의에 근거했다. 소송 심리 과정에서 이 Fox News 진행자와 경영진 간의 내부 메시지 교환이 드러났는데, 많은 이들이 주장의 허위성을 알고 있었음에도 시청률 유지를 위해 이를 방송하기로 선택했음이 밝혀졌다. 이 사건은 방송사 내부의 분수령이 되었다. 경영진은 생방송 콘텐츠 검토에 더 엄격한 절차를 도입했으며 고위험 발언이 포함된 모든 프로그램에서 법무팀의 역할이 강화되었습니다. 동시에 법무부와 여러 관할권의 주 검찰청이 진행한 수사는 트럼프의 소송 관련 발언을 다루는 모든 언론 보도에 대해 법적 환경을 더욱 민감하게 만들었습니다. 2024년 내내 재판이 격화되고 새로운 고발이 제기됨에 따라 텔레비전 네트워크들은 최소한의 검증 없이 발언을 방송할 때 특히 수사 관련 당국에 대한 직접적인 비난이 포함된 경우 법적 노출 위험에 대해 경고받기 시작했다. 언론 매체에 대한 통일된 지침은 없지만 각 방송사는 자체적인 규정 준수 정책을 마련했으며 특히 Fox News는 최근의 전례로 인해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정치권에도 영향을 미쳤다. 공화당 지도자들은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 더 모호한 입장을 취하기 시작했다. 대통령 의제에 동조하는 의원들 사이에서도 그의 입장을 일반적인 용어로만 언급하고 명시적인 지지를 피하는 것이 일반화되었다. 언어적 과잉과 연관될 경우 법적 제재, 제도적 배제 또는 선거 패배로 이어질 수 있다는 두려움은 과거 그를 둘러싸고 있던 공개적 지지 기반의 붕괴에 기여했다. 이러한 맥락에서 폭스의 인터뷰 중단 결정은 내부적 위험 평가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트럼프 인물과 연관된 점진적 신뢰 하락 속에서 제도적 정당성을 유지하려는 보수 진영의 광범위한 재편을 반영한다. 이러한 수렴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최근 미디어 책임에 관한 판례의 역할이다. 대법원과 연방항소법원의 판결을 통해 미디어가 생방송으로 전해진 명예훼손적 콘텐츠에 대해 명시적으로 동의하지 않더라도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인식이 확고해졌다. 이러한 해석은 인터뷰 공간이 방송사의 편집 책임을 면제하지 않는다는 개념을 강화했다. 특히 폭스의 경우 증거 없는 주장을 반복적으로 방송한 사례, 도미니언과 조지아 선거관리 직원들이 제기한 소송 등 이러한 전례가 쌓이며 법률 고문들의 면밀한 감시를 받게 되었다. 이러한 강화된 제도적 환경에는 추가적인 압박 요인이 더해졌습니다. 2026년 선거 주기입니다. 의회 선거가 다가옴에 따라 정당과 주요 언론사 모두 전략을 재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수 진영에서 파격적인 인물들을 지지하며 헤게모니를 구축해온 Fox News는 이제 뉴스맥스 뉴스맥스와 원 아메리카 뉴스 네트워크, 원 아메리카 뉴스 네트워크 같은 채널들의 더 공격적인 경쟁에 직면하게 되었다. 이들 채널은 트럼프와 그의 동맹자들에게 필터 없는 공간을 제공한다. 이러한 시청률 경쟁은 역설적인 상황을 낳았다. 지지층을 유지해야 하는 동시에 폭스는 법적 구조와 장기적 제도적 생존 가능성도 지켜야 한다. 바로 이러한 긴장 속에서 생방송 인터뷰 중단 결정이 내려졌다. 법적, 정치적, 상업적 요인들이 동시에 작용한 것은 이번 방송사가 보다 예방적 입장을 취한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단순히 공공평판을 보호하거나 새로운 소송을 피하려는 차원이 아니다.
이는 매년 확대되어 왔던 기관의 허용 범위를 재설계하는 과정으로 이제 그 한계점이 뚜렷이 드러나고 있다. 도미니언과의 합의부터 허위 정보 관련 소송의 급증에 이르기까지 누적된 신호들은 트럼프 인터뷰 중 법무팀의 생방송 중 개입이 더 이상 과잉 대응이 아닌 최소한의 억제 조치로 인식되는 상황을 조성했다. 이러한 과정은 정치 담론 중재에서 미디어의 역할에 대한 보다 광범위한 변화를 반영하기도 한다. 2016년 이후 트럼프에 대한 보도 대부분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발언을 보도할 것인지 잠재적으로 해로운 내용을 확대하지 않을 것인지라는 딜레마에 직면해 왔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2021년 1월 6일 사건 이후 편집실들 사이에서는 전통적인 편집 중립성이 경우에 따라 수동적 방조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이 커졌다. 이러한 맥락에서 Fox News 인터뷰 중단은 새로운 내부 기준의 공식화로 해석될 수 있다. 법적 제도적 위험에 직면했을 때 보도 의무는 억제 책임에 양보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분석이 미국 정치의 전개 양상을 더 깊이 있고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구독을 고려해 보십시오. 여기서는 사실의 맥락을 더하고 해석에는 제도적 책임을 다합니다. 인터뷰가 갑작스럽게 중단된 그날 밤 이후 이 사건의 더 넓은 의미에 대한 다양한 분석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초점은 도널드 트럼프의 발언 내용에만 머물지 않고 이 사건이 제도 운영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로 확대되었다. 헌법 전문가, 정치학자, 커뮤니케이션 분석가들은 표현의 자유, 제도적 책임, 공공영역 규제 사이의 긴장을 반영하며 상반된 해석을 제시하고 있다. 법률계 일부에서는 전 대통령의 발언이 합법적인 정치 영역을 넘어 민사 및 형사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는 영역에 진입했다고 본다. 특히 사법부와 군부, 현직 인사들을 겨냥한 비난이 그 근거다. 이 그룹에 따르면 공인에 대한 명시적 언급과 불법 행위 주장 및 처벌 제한은 정치적 발언의 면책권으로 보호받을 수 없는 법적 관련성이 있는 요소로 명예보호 및 제도적 질서 유지에 관한 연방법의 적용 대상이 될 수 있다.
6 weeks ago, I stood beneath the
다른 해석에서는 방송사의 행위에 초점이 맞춰지는데 일부 분석가들은 이를 실질적인 변화보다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간주한다. 이 해석에 따르면 방송 중단 조치는 법적 책임과 기업 이미지 손상에 대한 우려로 인한 기업적 자위 논리에 부합한다. 이 조치는 가시성 측면에서 예외적이었지만 반드시 방송사와 전 대통령 사이에 수년간 구축된 편의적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이 논리는 더 깊은 편집 방향의 재조정, 지금까지 확인되지 않음, 이 없는 한 이 사건은 구조적 영향 없이 고립된 사건으로 흡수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한다. 심지어 방송사의 더 강경한 태도가 트럼프의 담론과 더 부합하는 플랫폼으로 시청자 이탈을 초래해 보수 진영에서의 네트워크 영향력을 약화시키고 우파 미디어 스펙트럼을 더욱 분열시킬 것이라는 우려도 존재한다. 세 번째 접근법은 제도적 체계의 기둥에 대한 적대적 발언의 반복이 초래하는 장기적 결과에 초점을 맞춘다. 자유민주주의의 기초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특히 정치적 영향력이 큰 인물들이 판사와 군 지휘관을 언어적으로 공격하는 행위가 이러한 기관들의 상징적 권위를 약화시킨다고 주장한다. 이 경우 우려는 실정법이나 미디어 규제에 국한되지 않고 정치 문화와 공공의 정당성 인식 영역까지 포함한다. 공개적 모욕의 정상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허용 가능한 한계의 집단적 이해를 변화시켜 이전에는 용납되지 않았던 위반 행위가 용인되는 회색 지대를 창출할 수 있다. 여러 대학과 연구센터들, 보수적 전통을 가진 곳들까지 포함하여 이 현상에 주목하며 현대 정치 담론이 제도적 공존의 경계를 어떻게 재구성하고 있는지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다. 정당 환경, 특히 공화당 내에서 이 사건은 또 다른 긴장 요소를 추가했다. 의원, 지도자 후보자들은 트럼프와 강하게 동일시하는 지지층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중도 성향 유권자들 앞에서 신뢰를 잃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과제에 직면해 있다. 비공개 회의에서 지역 지도자들은 전 대통령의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에 무조건적으로 동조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미칠 영향에 대해 우려를 표명해 왔다. 일부 계층은 이념적 신념을 유지하면서도 도시 및 무당파 계층에서 점점 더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과격한 수사법을 재생산하지 않는 보다 제도화된 보수주의로의 전환을 조용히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은 정치적 양극화가 심화된 시기에 지지층 분열과 내부 분쟁을 초래할 위험이 있어 복잡하다. 법적 관점에서 트럼프의 발언이 공식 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여전히 제한된 범위 내에서 논의 중이다. 관련 당국과 연계된 변호사들은 사법적 통지 같은 예비 조치부터 정신적 손해배상 소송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법적 시나리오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합리적인 법적 근거가 있더라도 전 대통령의 높은 가시성과 전직 행정부 수장을 상대로 한 소송의 복잡한 전례로 인해 이러한 조치의 실행에는 실질적 제도적 장애물이 존재한다. 민사 책임 및 공공법 전문 법률가들은 합법성 외에도 항상 정치적 제도적 요소가 존재하며 이는 법원의 높은 수준의 근거 제시, 신중함 및 절차적 안정성을 요구한다고 경고한다. 미디어 분야에서는 이 사건이 편집 자유의 한계와 높은 노출도를 가진 공인들에게 가시성을 제공하는 방송사의 윤리적 의무에 대한 논의를 재점화했다. 사건 이후 일부 방송사에서는 생방송 인터뷰에 대한 편집 감독을 강화하고 진행자들이 소송 가능성 있는 발언을 유발할 수 있는 주제를 피하도록 내부 권고를 하는 등 태도 변화를 보였다. 경영적 대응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이러한 예방 조치는 조사 저널리즘 옹호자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다. 그들은 증가하는 자정지징 이 공공 영역의 무결성에 위협이 된다고 본다. 이미 양극화와 허위 정보로 포화된 환경에서 법적 안전을 명분으로 한 논쟁의 빈곤화는 전통 매체의 비판적 중요성 상실로 이어질 수 있다. 이 사건이 제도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고한 합의가 없다. 일부는 이 사건이 법적 기관과 언론 모두에 의해 정치적 발언에 대한 감시와 책임 추궁이 강화되는 시대의 시작을 알릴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그 영향이 일시적일 것이며 현재 미국 정치 환경을 특징짓는 양극화된 역학에 흡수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유일하게 합의가 이루어진 부분은 트럼프를 둘러싼 상징적 허용 범위가 좁아졌다는 점이다. 이전에는 모호하고 공식적 구조에서 종종 무시되던 것이 이제는 문제로 더 명확히 인식되면서 기관들의 보다 단호한 대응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